포켓몬 유나이트!
안녕하세요. 오늘의 게임은 포켓몬 유나이트고 저는 겜시쿠입니다. 오늘은 글레이시아 영상입니다. 글레 영상은 상당히 오랜만인 것 같은데요. 고드름침 너프 이후로 거의 뭐 관짝에 넣어놨었는데 오랜만에 관짝문 살짝 열고 글레를 꺼내봤습니다. 그럼 영상 함께 보시겠습니다. 자, 진짜 오랜만에 글레이시아 영상이고요. 어, 이날 착용한 글레이시아의 진입 물건은 조개껍질 방울, 틈새 포착 스푼, 구애 안경이었습니다. 사실 이번 판 같은 경우는 아무도 중, 정글을 안 간다 그래서 제가 정글을 가야 되는 상황이었는데 어떤 포켓몬을 가지고 정글을 가면 좋을까 고민을 진짜 끝까지 했었던 판이었어요. 그래서 아, 정글 뭘로 가지 하다가 그냥 상대가, 이게 드래프트 픽이었거든요. 근데 상대가 글레이시아를 쉽게 끊지 못할 것 같은 느낌이 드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아, 이거 글레이시아 오랜만에 해보자 해서 글레이시아를 선택했고요. 일단 상대는 스피드형 없었고 그 다음에 근딜 좀 있고 해서 글레이시아가 좀 활약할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너무 오랜만에 글레이시아를 또 하기 때문에 옛날에 그 감이 좀 사라지긴 했지만 그래도 재밌게 플레이를 했고요. 어, 일단 고드름침이 좀 세게 너프를 먹은 이후로 글레이시아를 제가 거의 안 했어요, 그동안. 고드름침을 또 가끔 쓰면 또 재미있습니다. 아, 물론 이제 상대 조합을 보고 선택하는 게 가장 중요한데 상대 조합을 봤을 때 글레이시아 카운터가 없다 그러면 한 번씩 고드름침으로 조금 시원한 재미를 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일단은 고드름침 글레이시아의 중요한 점은 당연히 무호흡 딜링이겠죠. 무호흡으로 그냥 계속 무, 무한으로 무지성으로 그냥 계속 고드름침 그냥 꽂아 넣은, 넣는 거, 이게 가장 중요합니다. 그래서 상대방의 근딜이 많다 그러면은 글레이시아가 꽤 괜찮긴 해요. 근데 근딜이 이제 스피드형 근딜이거나 이제 암살자 근딜이면 조금 힘들 수도 있는데, 야, 뚜벅이 근딜이다 그러면은 이제 글레이시아가 딜을 진짜 상당히 많이 넣을 수 있는 상대 조합입니다. 그래서 글레이시아의 시작은 이제 얼음뭉치를 배우고 나서부터죠. 얼음뭉치를 배우고 나서부터 글레이시아가 이제 본격적으로 활동을 할 수 있는 거고요. 근데 고드름침이 이제 딜 너프를 예전 밸런스 패치 때 먹고 나서 제가 글레이시아를 해보진 거의 안 해볼 것 같고 다 몇 번 싸워봤거든요. 근데 확실히 고드름침 박히는 딜이 체감이 돼요. 딜이 옛날에 그 대글레이시아 시절에 비하면은 지금 글레이시아는 진짜 딜이 많이 떨어져가지고 꾸준히 진짜 부지런히 딜을 넣어야 어 좀 일 인분을 할 수 있겠다 이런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 지금 같-, 이번 판, 이번 판 같은 경우도 제가 상대한테 진짜 고드름침을 진짜 계속 꽂아 넣는데 예전에면, 예전 같았으면은 다 밀고 다 죽었어야 되는 그 정도 딜인데 이게 안 밀리는 거 보고 이게 확 느껴지더라고요. 아, 이게 고드름침이 확실히 딜이 많이 너프가 됐구나, 이게 딱, 딱 느껴졌습니다.
여기 같은 경우도 되게 포지션 좋거든요. 얼음뭉치랑 고드름침 계속 쓰면서 무한으로 그냥 계속 무호흡 딜링을 계속 넣으면은 한 이 정도 넣다 보면은 이게 이제 뚫거든요. 이제 궁극기까지, 궁극기까지 받고 진짜 계속 고드름침을 계속 박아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계속 박는데 이게 안 죽어. 물론 상대 해피너스랑 잠만보까지 있어가지고 좀 딱딱한 이유도 있긴 하지만 예전 글레이시아 같은 경우였으면은 이 정도 딱딱함? 어, 어쩌라고 해요. <laughs> 어쩌라고 고드름침입니다. 어쩔 고드름침. 그냥 다 밀고 그냥 딜 계속 우겨 넣으면서 다 밀고 들어가는데 지금은 그게 안 돼서 어느 정도 이제 치고 빠지기, 그 다음에 어느 정도 이제 눈치 싸움 이게 좀 필요해졌어요. 그래서 우리 근딜이 있거나 탱커가 있으면은 이제 뒤에서 계속적으로 딜을 넣어주고, 없다면은 거리 조절을 충분히 하면서 상대가 한 번에 나한테 올 수 있는 기술을 가지고 있는 포켓몬이라면 좀 조심하면서 플레이를 하는 게 좋고요. 지금 같은 경우는 잠만보의 이제 엉덩이를 조심해야 되고 킬가르도의 이제 성스러운 칼을 조심해야겠죠. 강화평타랑. 그래서 그 둘을 조심하면서 계속 거리 조절을 해가면서 <clears throat> 플레이를 했습니다. 일단은 상대가 고드름침이 이제 살짝 부담스러웠는지 살짝 빠졌다가 이제 에레키를 좀 주려고 하는 모습인데 그래도 포기하지 않는 모습이죠. 에브이가 지금 계속 막타를 어떻게든 먹으려고 견제하러 오고 있는데 이제 킬가르도 왔죠. 여기서 이제 에레키한테 포커싱을 해서 먹으려고 했는데 잠만보랑 킬가르도한테 가, 가로막히면서 에레키를 뺏기는 모습이었고요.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계속적으로 뒤로 빠지면서 고드름침을 무빙 치면서 계속 쓸 수 있죠. 이게 고드름침의 장점이 바로 이겁니다. 뒷걸음질 치면서 무빙하면서 고드름침을 계속 쓸 수 있다. 어, 이게 장점이죠. 그래서 이제 상대 뚜벅이 근딜 같은 경우는 되게 부담스러워, 이 고드름침이. 물론 딜이 많이 약해서 이빨이 좀 많이 빠졌지만 어, 그래도 여전히 어, 근딜, 뚜벅이 근딜한테는 좀 부담스럽다. 어, 그 정도는 된다. 이게 예전보다는 안 박히지만 묘하게 이 계속 딜이 고드름침이 계속 박히잖아요. 그러면은 이상하게 아픈 느낌이야. 더 아픈 느낌이에요. 이게 <laughs> 실제로 들어오는 딜보다 더 아프게 들어오는 느낌이 들어요. 그래서 부담스럽게 느껴집니다. 자, 여기서도 이제 골대 방어하죠. 아, 여기서 가디안이 궁극기 들어오면서 이건 어쩔 수 없었어요. 최대한 이제 거리 조절을 하면서 싸우려고 했는데 가디안이 바로 풀에 숨어 있는 걸 제가 캐치를 못 해가지고 어, 궁극기를 그대로 맞아버려서 죽는 모습이었고요. 하지만 사소합니다. 괜찮아요. 이 정도면 그래도 글레이시아가 잘 성장하고 있고 상대한테 충분히 부담스러울, 부담스럽게 하고 있기 때문에 꽤 괜찮게 되고 있다라고 느끼고 있었어요. 물론 지금 홀 득실은 지고 있지만 어, 이 정도면 나쁘지 않다라고 이제 생각을 하고 있었고요.
시원하게 고드름침이 계속 박히는 모습을 보면서 아, 상대방이 글레이시아를 확실하게 잡을 수 없겠구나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렇게 느끼긴 했지만 무리하면 안 되는 게 킬가르도랑 잠만보 이런 애들이 한 번에 훅 들어와가지고 글레이시아를 시식이 먹이고 같이 때려서 그냥 뚜까뚜까 패버리면은 글레이시아가 죽어버리기 때문에 그런 점을 좀 조심해야겠죠. 그래서 킬가르도가 들어오는 거, 어, 미, 그 미끄래곤 뒤에서 숨어가지고 야무지게 그냥 딜 우겨 넣고요. <laughs> 킬가르도가 여기서 들어와가지고 이제 성스러운 칼, 이게 문제였어요. 성스러운 칼 들어오고 해, 해피너스가 궁극기까지 들어오면서 킬가르도를 따지 못하고 그대로 죽어버리는 모습이었어요. 그래서 킬가르도의 성스러운 칼이 조금 위협적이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근데 이제 글레이시아의 그 사기 있죠? 특성. 특성이 진짜 사기여가지고 글레이시아뿐만 아니라 이브이즈의 모든 이브이즈들은 이 특성이 사기죠. 어, 지금같이 보셨죠? 특성으로 이렇게 한번 시식이 씹어주고요. 그 다음에 킬가르도가 이제 자신감을 얻었는지 대놓고 들어오는데 어림도 없죠. 이 정도면은 충분히 글레이시아가 승리하는 모습이었고요. 어, <laughs> 킬가르도가 자신만만하게 글레이시아 정도는 이길 수 있을, 있겠거니 하고 들어갔지만, 어, 바로 그냥 발려버리는 모습이었고요. 자, 여기서 이제 마지막 레지락 싸움인데, 음, 상대가 적극적으로 들어오지 않고요. 그래서 제가 먼저 레지락을 치면서 살짝 눈치를 봤죠. 상대가 지금 가디안이 어디 숨어 있어요. 가디안이 숨어서 막타를 노리려고 하고 있는데, 사실 글레이시아가 버스트는 빠른데 막타력이 그렇게 좋진 않아서 버스트 할 때는 조심해야 돼요. 상대 막타 포켓몬이 있으면은, 어, 버스트 하는 거를 대놓고 하지 말고 스택 쌓는, 고드름침 스택 쌓는 용도로 야생 포켓몬을 쓰는 거 상당히 중요합니다. 포인트예요. 자, 여기서 왠지 밀 수 있을 각이 보여서 궁극기까지 쓰면서 고드름침 얼음뭉치 계속 무지, 무지성으로 무호흡 딜링을 넣은 모습이고요. 최대한 뒷라인 먼저 짜, 딸려고 했어요. 스택은 앞라인으로 스택 쌓고 고드름침은 뒷라인에 박아 넣으면서 최대한, 어, 뒷라인이 딜 못 넣게 고드름침으로 계속 넣어서 부담, 부담을 느껴서 뒷라인 딜러들이 쉽게 다가오지 못하게 좀 견제를 했고요. 그래서 여기서 레쿠자 마지막 레쿠자 나오자마자 한타가 깔끔 스무스하게 끝나서, 어, 레, 레쿠자를 버스트했고, 여기서 에브이한테 혹시나, 혹시나 막타를 뺏기지 않을까 걱정을 했지만 다행히, 어, 막타를 잘 먹어주는 모습이었고요. 그래서 이렇게 글레이시아 오랜만에 이렇게 하면서 오랜만에 고드름침 하는데 확실히 이제 고드름침 딜량이, 어, 너프된 게 확실하게 느껴지지만 그래도 재밌었다, 네, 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그래서 이백사십칠 대 이백삼십오 골로 승리하는 모습이고요. 상대 항복 받아냈고요. 어, 킬은 육 킬로 그렇게 막 킬을 많이 하진 않았는데 상당히 고드름침을 많이 우겨 넣어가지고 딜량이 괜찮게 나온 것 같습니다. 딜량은 십이만 딜로 딜량 일 위를 뽑아내는 글레이시아였습니다. 상대방이 글레이시아를 잡지 못할 것 같은 조합이다 그러면 한 번씩 해보시는 것도 추천드립니다. 그럼 글레이시아로 행복 유나이트 하시길 바랍니다. 빠이!